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오늘은 금과 주식은 전대미문의 불장인데 반해 코인만 못 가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모든 게 오르고 있다는데 코인만 왜 이래? 최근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시죠? 근데 그도 그럴 게 오늘 아침에 crypto의 공포 탐욕 지수를 보니까 28 공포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건 알트코인의 지수가 아니라요, 비트코인의 지수거든요. 정말 28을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을 보면 좀 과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지난주만 하더라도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탐욕 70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이 1억 7,900만 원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해봤자 1억 7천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5%도 안 떨어진 건데 지금 28이다? 왜 이렇게 과도하게 공포심에 젖어 있을까? 제가 볼 때는요, 이 비트코인 가격보다는 이거는 심리지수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지금 떨어졌는데 더 떨어질 것 같아. 불안해서 못 사겠어. 왜냐하면 여기 SNS 언급량, 설문조사, 구글 검색량 다 떨어졌겠죠. 심지어 거래량, 변동성 다 떨어지고 지금 금이랑 주식은 날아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비실비실 되고 있으니까 이런 거 안 해. 이런 심리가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 또 현물보다는 선물의 영향도 좀 받는다. 특히나 설문조사 SNS에서 선물로 청산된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공포심이 지금 과도하게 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공포라고 하니까, 그리고 최근에 관세 100% 때리겠다 해서 저는 최근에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비트 이더에 이어서 XRP 솔라나까지는 조금씩 매수를 했었습니다. 뭘로 매수를 하느냐? 평소에 현금 10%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조금씩 조금씩, 아직 현금 다 쓰려면 멀었지만 아무튼 사고 있다. 그럼 현금을 어떻게 모으느냐? 어떤 분들이 물어보셔서 당연히 월급이 가장 첫 번째일 거고요. 여러 가지로 그냥 꾸준히 좀 모아나가는 해서 한 10% 정도는 유지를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조정이 예상치 않게 길어졌다. 예를 들어 한 달에서 두 달까지 가버린다. 그러면 저도 현금이 바닥 나겠죠. 그럴 때 쓰는 게 헤지 자산이다. 저한테는 삼성전자다 또는 금이다. 예금으로 묶어둔다. 어떤 주식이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buy the dip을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올해 4월 달에 관세 폭락 때 정말 엄청나게 떨어진 주식이나 코인을 산다든지, 아니면 작년 8월에서 9월 달에 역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난리가 났을 때 그때 주식이나 코인이나 아무거나 사놓으면 웬만하면 정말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이렇게 혼자 폭등했던 코인과 주식을 팔아서 좀 현금으로 해두는, 확보해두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현금과 헤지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최근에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게 저는 그런 때 샀던 것 중에 하나가 로빈후드였고요. 또 유나이티드 헬스 뭐 주식이었고, 더 옛날로 가면 코인베이스, 뭐 쿠팡 이런 것들이었고요. 코인으로 따지면 올해 7월에서 8월 달 이더리움을 뭐 조금 팔아서 소고기를 사 먹었다. 제 입에서 소고기 얘기가 나오면요, 일단은 단기 고점 근처까지 와 있을 <laughs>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이 올랐으니까 제가 소고기를 사 먹겠죠. 제가 아무리 이더리움을 좋아하더라도 일부는 staking을 해놓지 않고 항상 빼두는데 그 중에 일부를 팔아서 소고기도 사 먹었다. 그리고 올해 3월 달 crypto summit에서 뭐 전략 비축한다고 당시에 뭐 에이다, 솔라나 다 난리가 났었잖아요. 많게는 한 3분의 1 정도까지 팔았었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었잖아요. 또는 뭐 예상치 않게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뭐 업비트나 바이낸스에 상장이 됐다. 이럴 때는 일부를 좀 덜어내면서 뭐 현금을 확보한다든지 헤지 자산을 판다든지 하면서 이런 뭐 좀 좋은 코인들을 재미없을 때 산다. 근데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이건 제 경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만의 방법을 참고를 해서 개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 장기전이니까. 장기전입니다. 이게 뭐 오래 해가지고 끝 이런 건 지금 아닐 것으로 보이거든요. 조금 여유를 갖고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혹자는 혹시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무슨 소리냐? 헤지로 금을 팔라고, 뭐 국장을 팔라고, 뭐 미장은 말할 것도 없고요. 미장은 항상 올랐으니까. 이게 지금 얼마나 신나게 오르고 있는데 혹시 파느냐고, 이런 분들이 저희 채널엔 아마 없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이런 분들은 없을 거다. 근데 제가 눈을 의심했던 어제 저녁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뭐 매일 경제 기사나 뉴스를 받는 카톡 채널이 있는데 여기서 어떤 분이 이런 걸 보내주시더라고요. 한국의 금 거래소가 지금 판매 중지를 하겠다. 그 이유가 금 수요가 너무 세서 판매를 안 하기로 함. 감당이 안 됨. 김치 프리미엄은 무려 18%까지 올랐어. 저는 이거 보고요, 정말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금이 정말 비싸다는 거잖아요. 근데 수요가 없어서 못 판다고? 에이, 장난이겠지 했는데 사실이더라고요. 저는 정말 에이 설마 했거든요. 근데 좀 와이프한테도 물어보니까 지금 맘카페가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금 사더라. 정말 살려고 이렇게 모이나 봐요. 어차피 이거 사두면 오른다. 여윳돈으로 사는 건 괜찮아.
<laughs> 이런 얘기가 진짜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의심이 많아서 잘 안 믿거든요. 기사를 찾아보니까 정말이었습니다. 골드바, 실버바 전격 판매 중단. 어제 저녁에 있었던 얘기죠. 최고가 행진의 주문량이 폭증하고 유통업체들은 판매 중단, 조폐공사는 공급 중단, 신고가를 <laughs> 경신을 하고 있고, 물론요. 오르는 건 맞아요. 놔두면 오르는 건 맞고 한데 왜 하필 지금 그 여윳돈이 나오느냐는 거죠. 오르는 건 맞는데요. 지금 이 시국에 이렇게 뾰족하게 급등을 하고 있는 상승 시기에 여윳돈이 나온다? 조금 고생길이 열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저도 이제 유튜브를 종종 보는데 그 틀어놓기만 하면 이제 자동 재생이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금 전문가가 최근에 유행을 탔나 봅니다. 제 알고리즘에 들어와서 금 전문가의 유튜브가 자꾸 제 거에 뜨더라고요. 이분들이 유튜브와 기사를 장악한다? 공포감을 느끼셔야죠. 이거를 사는 게 아니라 정말 공포를 느끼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금 차트를 제가 73년부터 현재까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최근에 급등이 얼마나 지금 심각한 것인지, 이례적인 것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73년부터 여기 한 80년 근처 보시면 빼꼼 올라왔다가 떨어졌다가 또 올랐다가 떨어지고 전형적인 하이먼 민스키 모델을 보이면서 급등이 나왔었네요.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이때 당시를 보면 급등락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달리 얘기하면 최근에 급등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올라왔다는 겁니다. 최근 기준으로 이게 좀 세팅이 되잖아요. 정말 길고 긴 횡보 기간을 거쳤다가 또한 2008년, 2009년 이후부터 이때는 그래도 스멀스멀 이렇게 시간을 두고 올랐잖아요. 이것도 엄청난 급등이었습니다. 한 2010년, 11년, 12년까지 피크를 찍고 다시 떨어졌죠. 엄청난 급등은 맞아요. 그러나 시간을 두고 오른다. 근데 지금 최근의 급등은요, 정말 짧은 기간에 압도적인 상승입니다. 금은 이런 자산이 아니에요. 이렇게 급등을 하는 자산이 아닌데 엄청나게 올랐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올랐다고 해도요, 전고점을 오르는데 거의 10년이 걸립니다. 바닥에서 헤매고 헤매다가 뭐 보이시잖아요. 2010년, 11년도 고점을 찍었다가 2020년도쯤에 이걸 뚫고 한번 올라왔었고요. 요때 고점은 이루 말할 것도 없죠. 몇 년인가요? 거의 한 20년, 30년 후에 전고점을 뚫고 올라오고, 최근에도 10년 정도 걸리다가 올라오고, 이렇게 안 움직이는 자산이 이렇게 이례적으로, 그것도 올해 두 번이나 올랐었죠. 그 자체가 지금 위험하다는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금은요, 정말 오래된 한 4,000년, 5,000년 됐다고 하잖아요. 오래된 인플레 헤지 자산입니다. 인플레 헤지, 물가를 헤지하는 자산이 무슨 뜻이냐? 변동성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냥 일상적인 물가를 방어하는 수준이다. 물론 오래되고 귀하고 인플레 헤지하는 게 맞긴 하지만 제가 제 머릿속에 있는 금의 가격은 이거예요. 5년에 2배 정도 올라간다. 2배도 많이 쳐준 거예요. 한 4년에서 5년쯤에 평균 2배 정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10년 되면 한 4배 정도 올라가고, 우리가 평소에 먹는 복숭아, 사과, 짜장면, 여러 가지 양념통닭 이런 거 해보면 대충 이 정도 가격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금도 그냥 일반적인 인플레 헤지 자산이다. 한 5년에 2배 정도 오르는, 다시 말하면 한 방을 노리는 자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같은 거, 주식 같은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꼭대기에서 산다? 엄청나게 위험할 수가 있겠다. 그럼 최근 20년간 금값은 보통 얼마나 올랐나? 아까 5년에 2배 오른다고 했잖아요. 제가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5년 단위로도 끊어보고 최근 20년 기준으로요. 2005년에서 10년, 10에서 15년 이렇게 5년으로도 끊고 10년으로도 끊어봤는데요. 5년 단위 상승률은 워낙 이게 좀 왔다 갔다 해서 잘 규칙이 안 나오더라고요. 2005년에서 10년까지는 한 179% 올랐고 2010에서 15년은 또 마이너스였고 플러스 30%였고 124%였고 너무 이 변동성이 크죠. 그래서 이거는 5년간의 상승률이고요. 연평균으로 보면 플러스 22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너무 크네요. 변동성으로. 근데 평균으로 내보니까 5년에도 한 14.5% 정도 항상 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10년 단위로 보면 그래도 조금 정확하게 나옵니다. 일관되게요. 2005년에서 15년간은 한 165% 올랐었고 15에서 25년 현재까지는 193% 올랐었고 그러니까 연평균으로 보면 한 12.6, 14.3, 그러니까 평균으로 보면 한 13.5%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14.5가 오르든 연평균 13.5가 오르든 요거요. 예를 들어서 1.145 곱하기 1.145 곱하기 이거 5번 해보면요. 한 2 정도 나옵니다. 2 정도는 안 나와요, 실제로는. 즉, 한 4년에서 5년을 묵히면 한 2배 정도를 기대할 수 있는 자산이다. 이게 금입니다. 이게 금이에요. 근데 최근에 급등했으니까 더 올라서 여윳돈을 넣어놔도 된다? 아닙니다. 올해가 이례적으로 지금 두 번이나 급격하게 우리 2월, 3월 달에 한번 금 난리 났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한 4개월, 5개월 횡보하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이례적으로 폭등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두 배 된 기간을 제가 찾아보니까요. 24년도 3월 달에 2100달러, 온스당 2100을 찍었어요. 그리고 25년 10월 지금이 4200달러를 찍었다고 하거든요. 두 배가 1년 반 정도 만에 나왔어요. 물론 20년도, 21년도에도 2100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횡보를 정말 오래오래 하다가 최근 들어서 급등이 나왔다. 그러니까 보통은 5년에 두 배 정도 가는 자산이요. 1년 반 만에 지금 두 배가 나왔다면 지금 매수 후에 가지가 공급이 없는데 김치 프리미엄이 18%인데 이걸 산다? 매우 위험할 수 있다. 물론 더 오르긴 합니다. <laughs> 5년에 두 배니까 오르긴 오르지만 제가 볼 땐 이거를 보고 견딜 수 있는 사람만 지금 여윳돈으로 사셔도 된다. 사실은 금이나 코인이나 주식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금이 워낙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금 특집이라고 해야 될까요? 기억에도 없으실 겁니다. 이런 기사. 금값이 똥값 됐어요. 이런 기사 기억나십니까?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즉 최소 4년에서 5년은 이런 소리를 듣고 견디셔야 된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너무 옛날 건 찾기가 어려웠고 2013년도 7월달 아까 차트 보셨죠? 2008년, 9년, 10년 해가지고 한 12년의 정점을 찍고 13년부터 떨어진 겁니다. 금값이 지금도 많이 떨어졌네요. 이거 투기 자산이라고 하더니 지금 물린 사람들 힘들겠네요. 이런 얘기가 13년도에도 있었고요. 16년도에도 있었습니다. 정말 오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똥값 된 금값. 이거 언제 사지? 이때 당시도 트럼프가 막 대통령 당선이 됐던 시기라 트럼플레이션, 강달러 이런 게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똥값이 됐다. 이 기사 내용을 보고 제가 좀 블랙록의 굴욕을 느꼈던 <laughs> 장면이 나오는데요. 금 펀드의 대명사 블랙록의 금 ETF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올해 수익률은 최종적으로 보면 32% 정도 나오지만 최근 3개월 수익률 마이너스 24, 최근 1개월 수익률 마이너스 3.2%를 기록해서 쪽박 펀드라는 오명을 얻었다. 블랙록도 이런 시절이 있었네요. 그래서 불과 트럼프 당선 전까지 66% 올랐지만 쪽박을 차고 있다. 13년도, 16년도, 18년도에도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5년 만에 최장기 하락 행진. 아까 금이 정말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요. 이건 답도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4년에 한 번씩 오르기라도 하는데 똥값 된 금값 18년도에도 있었고요. 심지어 22년도 10월 달에도 있었습니다. 22년도도요. 사실 팬데믹이다 뭐다 해서 20년도, 21년도 잠깐 올랐다가 다시 또 똥값이 됐다. 이제는 사도 되는 거 아니냐.
지금 2년 반 만에 최저값을 찍고 지금 살짝 이때 올라왔나 봅니다. 그래서 인플레 헤지로 각광을 받지만 강달러의 가치 추락, 고금리에는 늘 약했다. 여러 가지 핑계가 겹치면서 거의 10년 내내 재미가 없었는데 지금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올해 2월달, 3월달로 거슬러 가볼까요? 이때 제가 금을 <laughs> 팔았거든요. 이때도 금값 비싸다고 했었는데 당시에는 이 김치 프리미엄이 무려 24%까지 붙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18%보다 이때가 더 심했던 거죠. 그래서 웃돈을 주고 사는데 결국은 김치 프리미엄이 줄어들면서 금이 막 떨어졌겠죠. 그래서 우리 기억 속에 사라진 한 4개월, 5개월 횡보가 이때 나왔던 겁니다. 결국은 김치 프리미엄도 높고 지금 이례적으로 급등이 나온 상황에서 산다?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4년에서 5년까지 기약 없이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은 여윳돈으로 금을 매수를 하시든지 주식이나 코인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이게 아니라면 지금 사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오히려 분할 매도를 할 시기겠죠. 자, 또 하나 4에서 5년을 기다렸더니 광명 찾은 자산 뭘까요? 21년도 8월부터 하반기부터 조롱을 받았던 21년도 상반기에는 열광을 했었죠. 그래서 삼성전자 9만원 간다니까 또는 10만원 간다니까 이런 얘기만 하면 약을 드셔라. 이런 조롱을 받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오늘 아침 기사입니다. 전대미문의 불장, 코스피 3700도 뚫었다. 우리 코스피 국장 무슨 얘기 들었습니까? 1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11개월 전에 미장은 세금을 내고 국장은 원금을 낸다. 이런 조롱을 받았을 때 사셨어야 된다. 사실은 지금 제가 잘 됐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이게 실패를 했더라도 삼성전자든 뭐든 현대중공업이든 뭐든 아무튼 실패를 했더라도요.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욕을 먹고 정말 극도의 조롱을 당하고 있을 때 샀다? 이거 실패해도 저는 하나의 경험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올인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이 정도 조롱이 나오는데 그래도 세상에서 없어지지 않을 자산이다. 실패해도 괜찮다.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 정도는요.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조롱을 받고 있으면. 21년도 초 4년 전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환희를 했던 그때 삼성전자 주주총회 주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은 광화문에 꽉 차 있었죠. 우리 이 짤 기억나실 겁니다. 그리고 21년도 1월 달에도 이런 짤이 있었네요. 삼성전자 아직 못 들어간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손으로 뺨을 <laughs> 동서남북으로 갈기세요. 야, 이런 큰 환희가 있었을 때는 사셔야 될까요? 파셔야 될까요? 당연히 도망가셔야죠. 정말 공포를 느끼셔야 됩니다. 이 군중심리.
근데 최근에 또 계속 이런 뉴스가 뜨죠. 삼성전자, 엔비디아 납품 통과 11만 전자 갑시다. 11만 전자는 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납품 통과 이거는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에 대한 납품의 테스트를 통과한 거지 지금 공식적으로 납품을 통과했다, 뭐 계약을 맺었다 이런 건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기사가 나올 만큼 현재 굉장히 분위기가 좋다. 저는 11만, 뭐 12만 갈 때까지 계속 지금은 분할 매도를 할 시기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은 뭐 4년에서 5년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조롱에 사서 환희에 팔아야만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우리 다 알고는 있는데요. 행동이 잘 되지 않는다. 요것보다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겠죠. 나는 환희에 사서 왕환희에 빠져나올래. 뭐 공부할 필요 있어? 이럴 때 가가지고 쑥쑥 먹고 빠지면 되지. 저는요, 이분들이 우리 전체 금융업계, 코인업계, 증권사들의 업무 추진비, 품위 유지비, 건물 세우는 거, 건물 관리비, 아이들 영어 유치원비, 간식비, 장난감 다 이분들 돈으로 굴러간다. 계속 말씀을 드리죠. 이런 분들로 인해서 버블이 찾아오고요. 금융업, 코인업, 증권사가 먹고 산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하기만 하면 좋은데요. 이렇게 할 가능성 거의 저는 없다고 보입니다. 조롱에 사야지 환희에 사서 더 왕환희에 나온다? 있을 수 없다. 이거는 <laughs> 정말 있을 수 없다. 뭐 100에 한두 명 나올까 말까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여러 뭐 채팅창이나 이런 걸 보면요. 국장 하시는 분들이 아, 코인 왜 하는데 정말 그분들이 하시는 걸 제가 그대로 가져왔거든요. 뭐 삼성전자 차트, 무슨 한화오션 차트, 뭐 조선 차트 가지고 와서 우리를 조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코인 왜 하냐, 바보처럼. 저는 이걸 보고 아, 정말 매도의 신호구나. 분할 매도를 해야겠구나. 지금 계속 조금씩 조금씩 팔고 있거든요. 뭐 삼성전자나 뭐 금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환희에 팔아야 될 시점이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코인 방송이죠. 코인은 지금 계속 조롱을 받고 아까 뭐 공포 지수라고는 공포 단계라고는 하지만 저는 미국 전략 비축이 선포되고 발표되는 그날까지 인내심 있게 쌓아가고 지켜가셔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어제 소개를 잠깐 드렸지만요. 블랙록의 래리 핑크, 이분은 고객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TV에 안 나오는 분인데요. 거의 매일 나오더라고요. CNBC도 나오고 뭐 CBS도 나오고 그래서 모든 자산의 토큰화가 이제 막 시작됐다. 뭐 이거는 이제 이 기자분이 쓰신 거지만 이더리움, 솔라나, 체인링크의 긍정적인 영향이다. 맞다고 보입니다. 자산 토큰화뿐만이 아니에요. 이런 자산이 왜 좋냐면요. 이더리움, 솔라나, 뭐 더 나가면 뭐 아발란체도 있고 에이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자, RWA 가지화 할 때도 많이 쓰이는 고속도로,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발행되고 유통된다.
이더리움, 솔라나. DAT 기업들이 많이 축적하는 거 이더리움, 솔라나. 알트 ETF 지금 뭐 앞두고 있나요? 이더리움, 솔라나. DeFi 뭘로 할 것인가? NFT 뭘로 살 것인가? 이더리움으로 삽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언젠가 모르지만 다시 시작될 거거든요. 아무튼 뭘 하든지 쓰이는 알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그래서 저는 좋은 자산이다, 좋은 고속도로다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래리 핑크가 가지아를 외치니까 바로 다음날 화답을 해주네요. 미 SEC 위원장이 암호화폐, 특히 토큰화, 자산 토큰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꼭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게 이제 익숙해져서 그런데요. 오랫동안 코인 투자를 하신 분들에겐 익숙하지가 않아요. 제발 나를 가만 놔둬. 제발 도와주지 마. 가만히만 있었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주식이나 부동산은 항상 진흥책, 부흥책이 나오는데 crypto는 항상 때렸습니다. 뭐 불법이네, 사기네, 바다 이야기네, 뭐 그만해야 되네. <laughs> 이런 게 지금 저는 아직도 적응이 안 되거든요. 위원장이 토큰화는 가장 중요하다. 뭐 에릭 트럼프, 뭐 부동산 자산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부동산 토큰화 계획 있다. 지금 국채에서 이제 주식에서 막 부동산으로 넘어갈까 말까. 아직 부동산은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 나 부동산 많거든. 그래서 토큰화해서 요런 뭐 고속도로 위에서 태워서 팔 거야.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뭐 RWA도 마찬가지고요. 알트 ETF 뭐 지금은 셧다운돼서 좀 주춤하고 있지만 결국은 되겠죠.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에서야 미국의 유동성이 폭발하기 시작하는 그 단계에 있습니다. 민간 쪽에서도 JP모건에서 무려 2100조 원에 달하는 뭐 금융을 지원하겠다, 대출해주겠다, 뭐 핵심 산업 뭐 돈 빌려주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비금융기관 블랙록이나 블랙스톤이나 뭐 아폴로나 KKR이나 여러 사모펀드에서도 본인들이 지금 신용창출을 어마어마하게 일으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공공 쪽에서도 이제 시작하고 있다. 지금 이제 막 양적 긴축을 몇 달 내로 끝낼 것이다. 제롬 파월이 얘기를 했고요. 10월에도 뭐 12월에도 금리 인하하겠다. 민간과 공공이 합동해서 유동성을 끌어올리면요. 결국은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건 crypto입니다. 그 중에서도 뭐 알트코인이겠죠. 이상한 alt가 아니라 메이저 alt, 뭐 비트코인을 포함해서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날아갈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 단계는 Clarity 법안. 지금은 좀 주춤하고 있지만 결국 명확하게 해야 미국이든 어디든 전략 비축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뭐 다른 나라가 아니라요. 미국의 전략 비축이 선포가 되는 그날은 아마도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계약 뭐 오피셜 떴다 뭐 이런 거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날까지는 인내심 있게 모아가자. 우리 뭐 리플도 그렇고 똥더리움도 그렇고 뭐 솔라나는 FTX에 죽었다 그러고 그런 시기에 사셔야 되는데 아직 뭐 그런 시기는 아직 아니지만 아무튼 전략 비축이 오는 그날까지는 조롱을 받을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셔도 괜찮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워런 버핏의 얘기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어리석음에 동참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이용해서 이익을 내라. 여기서 그럼 어리석음이 뭘까요? 제가 한번 상상을 해보면, 에이, 지금 코인 올해 오른다더니 내년으로 정점이 넘어갔네. 아이, 짜증나. 후회되네. 주식이나 금이나 사둘걸. 또는 지금도 안 늦었으니까 거기로 갈아탄다. 추격 매수. 이런 게 어리석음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이익을 내려면 미리 내가 사뒀던 폭등하는 주식, 코인, 금을 그들에게 팔아 넘겨야겠죠. 추격 매수하러 들어오신 분들에게 팔거나 혹은 큰 호재를 앞둔 자산이 아직도 비실비실하고 있다면은 환희의 그날까지 인내심 있게 모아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